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사일 목요일 아침이고, 아침 긍정확언은 이백십오 일이냐? 오늘 이백십오 일 같은데, 이백십오 일차. 그지? 이백십오 일차 긍정확언. 아침부터 해가 찌긴 하는데 그래도 살살 바람이 불어서 오전에 교육원 작업을 한다고 하고 한 시 반에 그 뭐야 음, 부강에서 작업이 있어가지고, 아니 저 미팅이 있어가지고, 음, 열두 시에 부강에서 원진이를 만나기로 했으니까 빠듯하게 아침부터 움직여야 될 것 같다. 그리고 아마 오늘, 음, 오늘 어쩌면 그 뭐야 핵융합 리모델링 그 계약 관련해서 연락이 올 수 있으니까, 음. 야, 일을 하면 할수록 일이 는다 그랬나? 멈추지 말고 하자. 패배. 부서지, 인간은 부서질지언정 등을 돌리고 도망가지 않는다. 패배하지 않는다. 패배하지 않으려면 겁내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면 된다. 등을 돌리지 않고 무서워하지 않으면 두려워하지 않는다. 두려워하지 마라. 성경에 삼백육십오 번 나오는 구절, 두려워하지 마라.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앞으로 가자. 아이고, 이놈의 술은 안 마신다고 그렇게 다짐하고는 또 술을 입에 댔다. 금주하자. 알았지? 자, 하나, 나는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주도적인 부자의 삶을 살고 있다. 둘, 나는 주식회사 SOLCHAN 건설을 통해 세상과 사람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들고 함께 성장했다. 셋, 이렇게 했더니 부와 명예는 저절로 따라왔다. 넷, 나는 아내와 아이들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다섯, 나는 하루 십 분 이상의 독서, 삼십 분 이상의 산책을 통해 필생의 인생 목표를 발견하고 끊임없이 도전해 모두 다 성취했다. 여섯, 나는 매일, 나는 금주하고 매일 운동을 통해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있다. 일곱, 나는 오늘이 내 삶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내가 맡은 일은 아무리 작은 일도 모두 다 성실히 마무리하는 하루를 보냈다. 여덟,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이 있으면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고 내 외침은 모두 현실이 되어 다 이루어졌다. 아홉, 나는 내가 먼저 내가 가진 것을 남에게 내어주는 기버의 삶을 살고 있다. 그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나도 행복과 기쁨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삶을 살고 있다. 오늘도 화이팅!